다리 사이로 페널티킥. 움직임 기술, 밀기, 잡기. 준비물에는 콩 주머니, 모둠 조끼가 있습니다. 다리 사이로 페널티킥 게임은 밀기와 잡기 움직임 기술을 활용합니다. 다리를 벌리고 몸 앞에서 손을 앞으로 뻗으면서 콩주머니를 밀거나 잡습니다. 일. 두 모둠이 삼 미터 간격을 두어 마주보고 개인당 콩주머니 두 개씩 들고 섭니다. 이. 모둠원 모두 다리를 벌려 양옆에 친구와 발을 붙이고 섭니다. 삼. 신호가 울리면 허리를 숙이고 콩주머니를 밀어 상대 모둠원의 다리 사이로 보냅니다. 사. 상대 모둠은 다리 사이로 오는 콩주머니를 손으로 잡아 막고 상대 모둠원에 밀어 보냅니다. 오. 정해진 시간 동안 다리 사이로 콩주머니를 많이 밀어 넣은 모둠이 승리합니다. 콩주머니를 친구에게 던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다리 사이로 페널티킥 게임을 하며 밀기와 잡기를 익힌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